자, 오 번 보도록 할게요. 자, mental distraction. 그래서 mental, 정신의 distraction은 자, attract의 뜻 알아요? attract의 뜻이 뭐야? 끌다. 눈길을 끌다 이렇게 되지. 눈길이죠. 눈길을 끌다. 그래서 이게 뭐 매혹하다 이런 표현이 됩니다. 근데 이때 distract는 끄는 것을 분산시키는 거야. 그래서 분산시키다 또는 산만하게 하다. 그럼 결국 무슨 말이야? 집중을 시키는 거요? 못 시키는 거요? 못 시키는 거겠지, 그지? 그래서 정신적 집중을 방해하는 것은 이렇게 해석을 했어. 자, 근데 이게 오락거리란 표현이래. 왜 그러냐면 우리가 어떤 일을 열심히 일을 하고 집에 가서 뭐해? 쉬지. 쉬면서 내가 뭔가에 집중했던 걸 풀고 싶겠죠? 산만을 하게 되고 싶을 거 아니야? 그런 걸 distraction이라고 표현해요. 그래서 오락거리도 distraction이라고 표현을 합니다. 근데 여기선 지금 정신 집중을 방해하는 것은 이렇게 하시고요. are 인데요. things 그러한 것들입니다. 하고 뒤에 나온 that은 뭐예요? 명사 뒤에서 주격 관계 대명사. 그럼 뭐 해야 돼? 수의 일치해야겠지? 그래서 is 쓰지 않도록 조심하시고. 자, are on your mind 그랬죠? 뭐라고? 당신의 머리 위에 있다. 위에 있는 그러한 것이다. 즉 무슨 말이지? 당신의 머리에 있다. 뭐라는 게? 당신의 집중을 방해하는 것은. 그죠? Such as 뭐 같은 overdue library book. 그랬지? 이때 overdue에서 due는 뭐 우리가 due to 말고 due는 어, 마감의 기한이 있는 이런 뜻이에요. 근데 이때 over는 그 시간이 넘어가 아니죠? 그래서 뭐라고? 연체된이라고 해석을 합니다. 여기서는. 마감 기간이 넘어간 그러한 도서관의 책이나 또는 disagreement with the classmate, 반 친구와의 동의하지 못함, 즉 불화 또는 의견 차이, 그러한 것 같은 그러한 것이 바로 정신의 집중을 방해해주는 것이다. 되겠죠? 자, they, 그것들은, 이때 그것들은 뭐라 했더니 mental distraction들은 can make it difficult 할 때, 자, 여러분 여기서 뭘 정리해야 돼? it이라는 뭐? it 뭐요, 이거? 에이씨, 동사 뒤에 목적어지. 정말, 아직도 지금 주어하고 목적어 구분을 못해. 자, difficult하고 뒤에는 to focus가 진 목적어가 되겠죠. 그래서 can make it difficult. 뭐야? 어렵게 만들 수 있어. 그럼 가목적어는 해석해 안 해? 안 한다 그랬죠? 뭐 하는 걸? To focus on your studying. 당신의 공부에 집중하는 것을 막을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단어, 동사 몇 개만 정리할게요. 자, make, find, think, believe, consider. 자, 이 다섯 개의 동사 뒤에 뭐가 오면, it이 오면 가 목적어다. 이렇게 정리하세요. 알겠죠? 그럼 그 뒤에 뭐 나와? to 부정사나 또는 that절에 진 목적어 나오겠죠. 그지? 그 사이에는 목적격 보어 이렇게 나와서 오형식의 형태로 확인해 주시면 됩니다.
So make, find, think, believe, believe, consider 하고 it 하고 목적격 보어 뒤에 to 부정사나 that절 이렇게 나온다고. 자, to avoid this kind of situation. 이때 to avoid는 to 부정사의 부사적인 용법의 목적. 그래서 어, 뭐뭐 하기 위해서, 뭐뭐 하도록 하면 되겠지? 그래서 in order to 또는 so as to. 자, 이런 종류의 상황을 피하기 위해서 you, 당신은 should always try to deal with, 이랬네. deal with, 다루다, 처리하다. 그랬죠? 자, 뭐를? Your everyday concerns, 당신의 일상의 매일매일의 concern들을. 이때 concern들은 걱정거리, 그랬죠? 그래서 이 concern은 명사로서 걱정이라는 뜻도 있지만 관심이라는 뜻도 있어요. 그래서 두 개 같이 정리해야 됩니다. 자, 다음에 뭐 하기 전에 before you start to study, 당신이 공부라는 걸 시작하기 전에 당신의 걱정거리들을 다 처리하도록 노력해야만 합니다. 되겠죠? 그래서 you, 당신은 can just write down, 써, 적어볼 수 있어요. 이때 write down은 적어보다. 뭐를? possible solution, 가능성 있는 해결책들을 끊고, 자, 이때 so that은 붙어있네요. 그죠? 그래서 어떻게 한다고 그랬어? 뭐뭐 하기 위하여 라고 해석을 한다고 했지. 그래서 이때 in order that 이렇게 바꿀 수 있다. 자, 뭐 하기 위해서? You won't forget to try them later. 그것들을 나중에 어, 시도하는 것을 잊어, 잊지 않기 위해서 되겠지? 또 여기서 정리할 건 forget이죠. 자, 이때 forget 뒤에 to 부정사가 나오면 해석 어떻게 한다고 그랬어? 뭐뭐 할 것을 잊다 이렇게 정리하셔야 되고, 뒤에 ing도 올 수 있다 그랬지? 그럼 ing가 오면 뭐뭐 한 것을 잊다. 뭔 차이라고 했어? to는 아직 일어나지 않은 일, ing는 이미 일어난 일. 그랬죠? 그래서 지금 trying이라는 ing 쓰면 돼야 돼. 안 돼. 시도했던 것을 잊지 않을 것이다. 말이 안 되겠죠? 그래서 시도할, 뭐 할 것을 잊지 않을 것이기 위해서, 않기 위해서 이렇게 하시면 되겠네요. 그다음에 이때 그것들은 뭐예요? 그것들 앞에 있는 possible solution 복수니까 them으로 받았다. 이렇게 정리하시면 되겠죠. 자, 다음 this 이것이 will help 도와줄 겁니다. You 당신이 stop worrying 걱정하는 거 about them 그것들에 대해서. 그래서 주어 동사. 근데 이 help는 무슨 준 사역동사니까 목적어 뒤에 to 부정사나 동사 원형 둘 다 가능하죠? 자, 이때 stop도 하나 같이 정리할게. 뭐라고 했어? stop 뒤에 ing가 오면 뭐뭐 하는 것을 멈추다 이렇게 해석을 하지만, 근데 stop 뒤에 to 부정사가 오면 해석 어떻게 한다 그랬죠? 뭐뭐 하기 위해 지금 하던 행동을 멈추다 이런 표현이 된다 그랬습니다. 그래서 이때 ing는 목적어지만 이때 to는 to 부정사의 부사적인 용법의 목적이 되겠죠. 오케이? 그래서 stop worrying about them 그것들에 대해서 걱정하는 것을 멈추는 걸 도와줄 겁니다. And 그리고는 그죠? 자, 여기서 질문. allow는 병렬이야. 이 allow는 뭐랑 병렬일까요?
Stop일까요? Help일까요? 왜 help지? 자, 봐봐. 이게 stop이 병렬이라면 주어가 you가 돼야 돼. 네가 멈추지. 그러면 네가 너를 허락한다. 말이 안 된다고요. 알겠어요? 그러니까 꼭 이 병렬의 생각을 할 때는 행위자가 누구인가를 확인하셔야 돼요. 알겠어? 그래서 이때 allow는 결국 this하고 will이라는 조동사 이렇게 생략돼 있고 이것이 허락해 줄 겁니다. 이렇게 되어있지, 그지? 그래서 allow는 어떻게 배우라고 했어? 따라해봐. allow A to 동사 원형. 그래서 A가 뭐뭐 하는 것을 허락하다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네가 집중하는 것을 어디에? Studying에 공부에 집중하는 것을 어, 허락해 줄 겁니다. 즉 집중하게 해 줄 거예요. 이렇게 해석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일단 concentration 항상 뒤에 on이라는 전치사를 함께 쓰입니다. concentrate on 또는 focus on 같은 표현이다. 이렇게 정리하시고요. 자, on은 전치사니까 전치사 뒤에 ing 이렇게 정리하시면 되겠죠? 그래서 밑에 어법 정리 보시면 자, ask A to, allow A to, advise A to, cause A to, compel A to, enable A to, encourage A to, expect A to, force A to, inspire A to, lead A to, motivate A to, persuade A to, prompt A to, require A to, urge A to, want A to 이렇게 돼 있잖아. 자, 여기서 여러분들이 기억할 건 딱 하나야. 이 목적격 보어로 동사가 올 때는 다 뭐 써야 돼? To 부정사를 쓰는 게 원칙이에요. 알겠어요? 이유는 왜? 그 다음 상황이니까. 알겠어? 아직 일어나지 않은 일들이니까 to를 쓰는 게 원칙이다. 알았죠? 자, 근데 to가 아니라 동사 원형을 쓰는 경우가 있어. 사역과 지각동사일 때. 오케이? 자, 근데 또 to도 아니고 동사 원형도 아니고 ing를 쓰는 경우가 있어. 왜? 이미 일어난 일일 때. 알겠죠? ing 뭐라고 했어? 이미 일어난 일. 그래서 여러분들 꼭 기억해. to는 아직 일어나지 않는 일, ing는 뭐? 이미 일어난 일. 알겠어요? 또는 먼저 일어난 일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고요. 자, 마지막으로 피피가 있지? 과거분사. 얘는 어떤 경우라고? 수동의 경우라고. 무조건. 하는 게 아니라 뭐다? 되는 경우. 알겠죠? 아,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 준동사, to부정사, 동사원형, ing, 피피 이 네 가지의 성질을만 잘 정리해 놓으시면 어떤 상황에서도 여러분들이 선택해서 쓸 수 있다. 오케이? 네, 그러면 여기까지 정리하도록 할게요.